유카 안녕하세요, 육공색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2022년 편입에 성공하기 위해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텐데요. 앞으로 제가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총 2편씩 인서울 각 주요 대학별 편입 경쟁률이 낮은 학과 top3를 알려드리면서 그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할 예정이니 인서울대학교 편입을 도전하시려는 분들은 제 영상을 한 편도 빼먹지 말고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 영상들의 제1편인 서성한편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대학교 서강대학교입니다. 먼저 일반 편입부터 알아볼게요. 3위는 생명과학 전공입니다. 46대 1의 낮은 경쟁률로 3위에 랭크하였습니다. 2위는 물리학과입니다. 30대 후반의 경쟁률을 보이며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1위는 수학과입니다. 30대 초반의 경쟁률로 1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저는 서강대학교 일반 편입 경쟁률이 낮은 학과 3개에서 공통점을 발견하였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전공 특성상 수업 내용이 수학과 굉장히 밀접해 있다는 점이었고, 그 두 번째는 전공 내용이 어렵다는 점, 세 번째는 순수학문이라 취업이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다음은 학사 편입입니다. 일단 먼저 죄송하게도 서강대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분석이 불가능했습니다. 이유는 매년 학과별 모집 티어가 일정치 않고요. 있다고 해도 매년 경쟁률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다만 확실한 점은 자연계 편입의 경우에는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의 경쟁률에서 큰 차이가 없지만 인문계의 경우 학사 편입이 일반 편입보다 경쟁률이 약 10 정도 낮기 때문에 만약 서강대 인문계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상황에 맞추어 사이버대, 방통대 등을 통하여서 빠르게 학사학위를 취득하신다면 서강대 인문계 편입 합격에 보다 수월하다는 점, 이 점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대학교 성균관대학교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반 편입 먼저 알아볼 건데요. 3위는 유학동양학과입니다. 편입 경쟁률 60대 1 정도로 인문계 학과들 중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어 선정하였습니다. 지원자들의 수준 또한 거의 중하위권에 머무는데 그 이유라면 좁은 취업폭? 2위는 화학 고분자공학부입니다. 평균 30대 후반의 경쟁률을 보이며 두 번째로 랭크되었는데요. 전공 난이도가 어렵지만 취업이 잘 되는 학과로 자연계 편입 최상위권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학과이니 경쟁률만 보고 지원하시는 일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1위는 생명과학과입니다. 평균 경쟁률 30대 중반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공학계에서도 취업의 방향을 찾기 힘든 순수 과학 전공이므로 지원자들의 수준 또한 낮은 편에 속하니 참고하여 지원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학사 편입입니다. 성균관대 학사 편입은 딱 두 개의 학과만 소개해드리며 그 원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자연계 전기전자공학부입니다. 평균 10대 초반의 경쟁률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인문계 경제경영학과입니다. 인문계임에도 불구하고 20대 초반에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 학과들은 타 학과보다 모집 인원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낮았던 이유는 취업이 잘 되는 학과 1순위인 만큼 지원자들의 수준은 최상위 티어, 따라서 상위권 학생들도 확신을 가지면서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 모집 인원이 많아도 경쟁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대학교 한양대학교입니다. 한양대 일반 편입 분석은 다른 대학교와는 다르게 인문계 2개, 자연계 2개의 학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자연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연계 2위는 에너지공학과입니다. 20대 초반의 경쟁률로 2위를 기록하였고요. 1위는 수학과입니다. 에너지공학과보다 평균 0.5 낮은 경쟁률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두 개의 학과는 경쟁률에서 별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지만 수학과는 상위권의 학생들이 지원하고 에너지공학과 같은 경우는 중위권의 학생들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의 합격이 목표라면 에너지공학과를 지원하시는 게 좀 더 승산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바로 인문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정책학과입니다. 30대 중반의 경쟁률로 2위를 차지하였고요. 1위는 경제금융학부로 정책학과보다 평균 경쟁률이 0.36이 낮아 1위에 랭크되었는데요. 경쟁률만 놓고 봤을 땐 순위 매김이 무의미해 보이겠지만 경제금융학부는 최상위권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학과로 경쟁률만 보고 지원했다가는
그땐 피똥 싼다.
다음 학사편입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정말 뜻밖에도 예체능계였는데요. 체육학과가 경쟁률 10대 후반으로 3위에 랭크하였습니다. 혹시나 체대 학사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한양대는 꼭 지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2위는 화학공학과입니다. 평균 2명 정도를 모집함에도 불구하고 학습이 어려운 전공이라 그런지 낮은 경쟁률 10대 중반으로 2위에 랭크하였습니다. 그리고 1위는 기계공학과였는데요. 10대 초중반의 낮은 경쟁률을 보이면서 1위에 랭크하였습니다. 원인은 취업이 잘 되는 학과인 만큼 모집 티어도 넉넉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만 자연계 편입을 준비하는 중상위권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학과이므로 나의 성적에 맞추어 지원을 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학별 편입 경쟁률이 낮은 학과 알아보기 제1부 서성한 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3, 4일 뒤에 있을 중경외시 편을 손쉽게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